당근의 효능은 기본적으로 베타카로틴에서 나오는 것이거든요. 베타카로틴의 항산화 작용이 뇌혈관에도 작용을 하거든요. 뇌신경이 활성화되니까 기억력도 좋아지고 학습 능력도 좋아지고 치매도 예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당근의 섬유질처럼 강한 섬유질은 소화가 좀 잘 안 되기 때문에 보통 그냥 먹었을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흡수된다면 볶아버리면 한 칠십 퍼센트까지 흡수율이 증가한다고 하거든요. 보통 뭐 일주일 이상만 먹어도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당근의 효능은 기본적으로 베타카로틴에서 나오는 것이거든요. 베타카로틴이 노란색 색소죠. 당근을 노랗게 빨갛게 만들어주는 색소 성분입니다. 이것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있죠. 항산화 작용이 있다는 것은 항염증 작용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항암 작용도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베타카로틴이 몸속에 들어오면 이제 비타민 A가 되잖아요. 눈에도 좋죠. 뭐 루테인, 지아잔틴도 있고 하니까 황반 변성을 예방해 주기도 하고 피부에 좋잖아요. 엘라스틴이나 콜라겐을 생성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이 그게 가장 강력한 작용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당근이 이제 비타민 K가 풍부하거든요. 이 비타민 K가 칼슘과 만나면 골다공증을 예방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많이 느끼는 것이 당근에서 섬유질이잖아요. 당근만큼 섬유질이 많은 음식이 좀 드물죠. 그 섬유질이 장에 들어오면 장내 유산균도 길러주고 노폐물도 제거해주고 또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 섬유질은 진짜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가장 강력한 섬유질의 작용은 당분을 흡착하는 거예요. 빨리 혈당이 올라가지 않도록 막아주죠. 보통 뭐 일주일 이상만 먹어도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 노화라는 것은요, 사실 막을 수가 없죠. 사람이 이십오 세 이상이 되면 노화가 시작됩니다. 이십오 세까지는 거의 노화가 없죠. 왜냐하면 이제 세포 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요. 보통 이제 이십오 세 전후가 이 세를 낳는데 가장 좋은 몸 상태이거든요. 노화가 된다는 것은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긴다는 것을 뜻해요. 염증이 생기고 손상이 되고 그게 상처가 남는 거죠. 그런 노화를 없애주는 딱 한 가지 작용이 염증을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염증을 없애는 항산화제, 항산화제 중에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 가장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노화를 방지해 줄 수 있는 겁니다. 당근의 주요 효능 중에 베타카로틴 말고는 식이섬유를 들 수가 있거든요. 베타카로틴이 혈액 내로 들어가서 혈액 속에 있는 염증을 제거해 준다면 이 식이섬유는 우리 몸 장 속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해 준단 말이에요. 유산균이 잘 살려면 유산균의 먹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먹이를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하는데 그게 그냥 식이섬유예요. 유산균도 생명체이기 때문에 음식이 충분해야 활성화될 수 있는 거죠. 당근의 식이섬유가 그런 역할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식이섬유는 혈당을 흡착한다고 했죠. 혈당을 흡착해서 당이 빨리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고 또 지질도 흡착을 하거든요. 기름이 빨리 흡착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 독소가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베타카로틴, 식이섬유가 함께 작용을 하면 몸이 안 가벼워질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몸에 암이 생기는 이유는 염증이 반복되기 때문이거든요.
위염이 반복되는 곳에 위암이 생기는 것이고 폐렴이 반복되는 곳에 폐암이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이 염증이 일어난 곳은 계속 세포가 교체가 돼야 돼요. 교체가 된다는 것은 디엔에이가 계속 복제가 돼야 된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디엔에이가 너무 많이 복제가 되다 보면은 오류가 생기죠. 우리가 복사 여러 번 하면은 글자가 뭉개지잖아요. 사람도 똑같단 말이죠. 그때 암이 생기는 거죠. 돌연변이 세포가 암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곳에 암이 생깁니다. 암을 치료하는 가장 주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온열요법이거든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은 암세포가 죽어요. 온찜질하고 무슨 적외선도 쬐고 산에 가서 운동도 하고 열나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그런 혈액순환이 되지 않는 곳, 영양 공급이 되지 않고 혈관이 닿지 않는 곳이 저산소 환경이 된다라고 표현하는데, 그런 곳에 이제 암줄기세포가 자랍니다. 그런 상황을 없애는 것이 항산화제예요. 항산화제 중에 가장 강력한 것 중에 하나가 베타카로틴입니다. 베타카로틴의 항산화 작용이 뇌혈관에도 작용을 하거든요. 뇌에 쌓이는 베타 아밀로이드를 제거해서 뇌 속에 뇌신경을 활성화시켜주죠. 뇌신경이 활성화되니까 기억력도 좋아지고 학습 능력도 좋아지고 또 치매도 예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 병을 걱정할 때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것이 세 가지잖아요. 하나는 이제 심장병, 그 다음에 하나는 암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치매 걱정을 가장 많이 하시죠. 정신이 맑지 못하면 그것만큼 걱정되는 것이 없단 말이죠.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의 거의 십 퍼센트 정도가 치매 환자라고 하니까요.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죠. 치매는 한번 발병이 되면 그것을 되돌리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치매가 오기 전에 무조건 예방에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데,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그 중에 이제 최고가 베타카로틴이고, 오메가쓰리 지방산도 좋죠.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들기름, 아마씨유 같은 것들 주기적으로 드셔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사람은 기계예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수명이 달라지죠. 막 굴리면 빨리 폐차해야 되는 것이고요. 기름치고 조이고 고쳐서 쓰면 더 오래 쓸 수 있는 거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 조금 더 건강합니다. 좋은 음식 찾아서 먹는 사람이 조금 더 건강해질 수 있죠. 매일 술 마시고 담배 피고 노동 심하게 하면 몸이 빨리 망가질 수밖에 없죠. 당근의 가장 많은 성분은 베타카로틴도 아니고 비타민 A도 아니고 비타민 K도 아닙니다. 식이섬유가 제일 많죠. 식이섬유가 다이어트에 효과를 내는 이유가 뭐죠? 포만감을 주잖아요. 당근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식이섬유가 장내에 들어와서 당분도 흡착하고 지질도 흡착해서 체내로 어느 정도 배출을 시켜버린단 말이죠. 체내로 흡수되는 걸 막아주죠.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이어트 목적으로 먹을 때는 생으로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장에서 작용을 하려면 그대로 들어가는 것이 좋거든요.
대신 이제 장 기능이 너무 약하신 분들은 당근의 섬유질처럼 강한 섬유질은 소화가 좀 잘 안 되기 때문에 익혀서 먹는 것이 더 좋고요. 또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용성 비타민은 흡수를 시키기 위해서는 기름에 볶아서 먹으면 더 흡수가 잘 됩니다. 보통 그냥 먹었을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흡수된다면 기름에 볶아버리면 한 칠십 퍼센트까지 흡수율이 증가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당근 요리는 기름에 볶는 요리가 많은 거죠. 우리가 먹는 영양분은 뭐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수용성이고 하나는 지용성이거든요. 수용성은 그냥 먹으면 다 되죠. 흡수가 저절로 됩니다. 그런데 지용성 영양분들은 대개 기름과 같이 먹었을 때 더 흡수가 잘 되거든요. 왜냐하면 영양분이라는 것은 다 미량이잖아요. 그 미량이 몸속으로 들어오려면 어딘가에서 녹아서 들어오는 게 더 빠른데 그게 이제 기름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당근 같은 식품은 기름에 볶아서 먹는 것이 흡수율을 더 높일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요즘 유행하는 주스들 많잖아요. 과채 주스 많이 먹으라고 하는데 뭐 삼십 일만 먹으면 몇 킬로가 빠졌다, 몸이 가벼워졌다, 정신이 맑아졌다, 이렇게 많이 하죠. 그 중에 제일 좋은 게 에이비씨 주스잖아요. 사과, 비트, 당근. 에이비씨 주스를 저는 많이 권합니다. 에이비씨 주스가 좋은 이유는 비트가 들어있기 때문이거든요. 비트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우리가 왜 비아그라 아시죠? 비아그라가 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을 하는데 그때 엔오라고 하는 일산화질소라고 하는 물질이 나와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것이거든요. 비트의 작용이 일산화질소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과채 주스 먹을 때는 저는 꼭 비트를 넣어서 먹는 것이 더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요즘 아주 많이 유행하는 게 씨씨에이 주스죠. 비트 대신 당근을 넣어서 먹는 것인데 비트는 좀 맛도 안 좋고 색깔도 좀 너무 붉고 그 다음에 옥살산이 들어있어 가지고 신장에 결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비트를 빼고 드시는 것이 좋죠. 그때는 양배추를 넣는 것이 좋습니다. 양배추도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장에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양배추에 특징적으로 들어있는 영양분이 비타민 유죠. 위궤양을 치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속쓰림, 뭐 만성 위염이 있을 때 양배추 주스 많이 먹죠. 그 다음에 양배추가 십자화과 채소죠. 브로콜리, 케일, 무 등과 함께 십자화과 채소인데 십자화과 채소도 항염증 작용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설포라판이라고 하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염증을 치료해 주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당근, 사과, 비트 주스를 드시거나 당근, 사과, 양배추 주스 드시면 염증 제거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색깔이 노랗죠. 그래서 당근 주스 많이 먹으면 피부가 노래지죠. 귤 많이 먹으면 피부 노래지잖아요. 감피증이라고 하는데요. 큰 부작용은 없습니다. 복용량을 줄이면 저절로 빠지는 색소죠. 그 다음에 흡연자한테 베타카로틴을 주의하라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담배 피시는 분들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폐암이 증가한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생으로 먹는 당근은 그런 위험이 없습니다. 다만 베타카로틴 영양제, 베타카로틴만 뽑아놓은 보충제를 먹었을 때 폐암이 증가한다는 보고가 있으니까요. 그 부분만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뇌신경을 활성화시키는 성분 중에 아세틸콜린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뇌신경 전달 물질인데 아세틸콜린이 풍부하게 분비가 되어야 뇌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이 아세틸콜린의 전구물질이 콜린이라고 하는데요. 이 콜린이 달걀 노른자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달걀을 하루 두세 개씩 노른자까지 합쳐서 드셔주시면 뇌신경 보호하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 좋아하시나요? 블루베리의 이 푸른색을 내는 것이 레스베라트롤인데요. 레스베라트롤이 뇌신경에 노폐물이 쌓이는 베타 아밀로이드를 제거해 줍니다. 그래서 블루베리 많이 드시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고추씨도 좋다고 하고요. 개똥쑥도 좋다고 하고 총명탕의 주재료인 석창포도 좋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 골고루 복용해 주시면 치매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절대 음식만 먹어서는 치매를 예방할 수 없습니다. 꼭 운동하셔야 합니다. 운동신경을 활성화시켜 주셔야 뇌신경이 가장 많이 활성화됩니다. 뇌라는 곳은 밀폐된 곳이잖아요. 두개골에 의해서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혈액순환이 사실은 좀 쉽지 않은 곳입니다. 림프순환도 중요하고 해서 순환을 잘 시켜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리 몸에 순환을 시키는 음식 중에 이뇨시키는 음식들 있죠. 몸에 부종을 빼주는 음식들. 그런 것들이 뇌신경의 부종도 빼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뇨작용이 있는 음식들 많이 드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인삼도 좋죠. 인삼 사포닌을 진세노사이드라고 하는데 치매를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는 보고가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환자분들하고 상담할 때 원장님 뭐 치매에 좋은 음식 없습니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제가 비법 약차를 많이 소개해 드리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삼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돼요. 인삼 사포닌 진세노사이드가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 다음 총명탕의 주재료인 석창포도 뇌신경을 활성화시키는 기능이 강하고, 그 다음에 생강대추를 같이 넣어주면 혈액순환을 도와준단 말이죠. 또 몸에서 부종도 빼주고 하니까 인삼, 석창포, 생강, 대추 네 가지 배합해가지고 차로 만들어서 꾸준히 드시라고 제가 권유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머릿속이 굉장히 맑아지죠. 보통 한 달만 드셔도 효과 볼 수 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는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또는 암도 걱정하시고 또 치매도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치매 때문에 뇌영양제 요즘 많이 드시더라고요. 뇌영양제가 그게 좀 좋기는 한데 어쨌든 부작용이 조금 있어요. 이게 뇌출혈을 좀 증가시킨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뇌졸중을 한번 앓으셨거나 출혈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고 드시는 것이 좋고요. 또 영양제를 한꺼번에 많이 먹는다고 해서 병이 빨리 낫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은 영양제를 한꺼번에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분배를 해서 오늘은 요만큼 내일은 요만큼 나누어서 드시는 것도 몸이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란 말이죠. 뭐 들어와서 흡수되고 처리가 돼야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것이니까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는 섭취 복용법은 삼가해 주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먹는 영양제들이 대부분 합성 화합물이죠. 천연에 없는 것들이에요. 비슷하게 만들어서 효과를 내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효과만큼 부작용도 많죠. 그런데 우리가 먹는 음식에 그 영양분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음식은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한 가지 성분이 있으면 그것을 억제하는 성분이 조금씩 더 들어있단 말이죠. 너무 과하면 감해주고 너무 부족하면 더해주는 그런 효과들이 천연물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영양 섭취하실 때는 항상 천연식품 그대로, 자연 그대로 섭취하시기를 권합니다. 치매에 안 좋은 음식은 다 아시는 거예요. 술, 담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약물들이에요. 술은 대사산물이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나옵니다. 그게 뇌에 치명적이죠. 뇌세포를 파괴합니다. 그래서 술 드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왜 술 많이 마신 분들이 정신을 잃는 경우가 많죠. 블랙아웃이라고 하잖아요. 뇌신경이 꺼지는 거거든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으신 분들은 심각하게 끊는 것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술이 사실은 간을 나쁘게 하는 것보다 이 뇌신경을 손상시키는 부작용이 더 크거든요. 술 많이 드신 분들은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말을 조리 있게 못 하잖아요. 그게 뇌신경이 파괴되고 있다는 증거니까 꼭 금주하시면 좋겠고요. 담배가 이 니코틴이 사실은 정신을 맑게 해주잖아요. 각성제거든요. 그래서 담배 한 대 피고 나면 생각이 더 잘 납니다. 그래서 담배를 피게 되는데 또 반대로 혈관을 수축시켜요. 그래서 최근 연구들은 보면 치매를 악화시킨다는 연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담배도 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각종 약물들이죠. 여러 가지 뭐 우울증약, 불안증약, 수면제, 뭐 진정제 이런 것들이 사실은 뇌신경을 끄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게 아픈지 안 아픈지 모르고 살아라 하는 거거든요. 뇌신경을 지속적으로 파괴할 수 있으니까 그런 약물들은 좀 줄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치매는 뇌에 관한 것이잖아요. 뇌는 예측하는 기관이거든요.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운동이라는 것은 몸의 균형을 잡고 항상 예측하는 기능이잖아요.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일지 보고 공을 어떻게 차서 어디로 보낼지를 예측하는 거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근육을 움직이는 것, 운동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나쁜 게 뭐죠? 누워있는 거예요. 누워서 티비 보고 있으면 내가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거죠. 영화 감상이나 음악 감상, 이건 뇌신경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들어와서 흘러나갈 뿐이죠. 뇌가 일을 하지 않습니다. 자동화된 것은 뇌에 전혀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운동 뭐 하세요? 그러면 걷기 해요. 걷기가 사실은 뇌에는 크게 도움을 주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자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럼 어떤 운동이 도움이 되나요? 탁구, 배드민턴, 테니스, 골프처럼 뭔가 생각을 하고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운동, 그런 것들이 이제 뇌신경을 더 활성화시켜 준단 말이에요. 음악 감상, 영화 감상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책 읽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책을 읽는 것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을 뜻하거든요. 내가 글자를 봐야 되고 그 글자를 해석해야 되고 그 글자의 의미를 알아야 되고 앞에 어떤 것을 읽었는지 앞으로 뭐가 나올지 예측해야 되는 것이 독서죠. 그래서 꼭 독서하시기를 권합니다. 그 다음 명상도 도움이 됩니다. 생각을 없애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사실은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은 생각을 없앨 수 없습니다. 명상이라는 것은 생각을 집중적으로 하는 능력, 뇌의 힘, 뇌력을 기르는 것이죠. 그래서 한 가지 생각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뇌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치매를 예방할 수 있죠.